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불철주야, 아니 또 전세계에서 우리 또 경제적 자주 해방을 위해서 이렇게 나름대로 노동소득 소를 끄시느라고 무통 먹고 거머리에 피해가면서, 예, 이런 더러운 논에서 참 밥거리 한다고 너무나 수고했습니다. 이 영상을 그런 청춘들에게 바칩니다. 아, 물론 뭐 일억, 이억 있어서 이제 큰 돈 박아놨고 또 뭐 테슬리나 이런 데 있는 분들 또한 포함되고 그냥 재밌게 봐주세요. 어, 우리 또 격려하는 그런 영상이라고 봐주세요. 자, 여러분, 어, 어땠습니까? 좀 나름대로 심란했죠? 그죠? 아무래도 제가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게 뭐 이제 나스닥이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나올 때가 됐어. 그죠? 근데 이제 그 전까지 이제 얼음골이 생길 때 buy the dip, 그죠? 이렇게 나름대로 나스닥이 일 퍼센트 또는 이 퍼센트 내릴 때 아주 김치가 맛있잖아요. 그죠? 변동성이 심한, 변동성이 심한 걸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빠질 때 배추를 김치를 장, 아, 김장을 담그어서 이렇게 보관한다. 그죠? 그러면은 보관만 하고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이게. 만약에 하락장이 오면 김치속이 햇빛에 노출된다. 그죠? 어떻게 할 건가? 예, 그거에 관한 얘기를 사실 중요한 얘기예요. 언젠가는 우리가 알아야 될 문제고 다뤄야 될 문제예요. 그래서 나스닥이 마이너스 삼 퍼센트 골로 간다면 무엇을 할 것인가? 그러니까 뭔가 투자를 하면 우리가 적진에 투입돼서 작전을 수행한단 말이에요. 그죠? 대한 독립, 어, 그러니까 독립을 쟁-, 쟁취하기 위해서 누가 싸우더라도. 그럼 내 나름대로 플랜이 있어야 되잖아요. 어떻게 공격하고 어떻게 어떻게 하고 뜻대로 안 될 때면은 특수분대 다 그렇잖아. 어디로 도망가서 피트를 파고 땅굴에 기어 들어가 있다가 지원군을 기다리라. 뭐 이런 최소한의 그런 플랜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거 없이 내가 골로 갔기 때문에. 저 그러면 나스닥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지금 상황을 봐서 내일 올 수도 있, 내일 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은 일 번 사과나무를 심는다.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이 번 주식을 전량 매도한다. 그리고 아, 시장이 왜 이래. 음. 삼 번 돈생경사, 먹다 주부도 줍줍줍줍 한다. 줍줍줍 줍줍 줍줍, 그죠? 뭐 장기 투자, 그죠? 돈생경사 이러다 골로 가죠. 특히 티큐 같은 거는 내 옛날 영상을 보시면 이 년 장기 투자하고도 마이너스예요. 저는 장기 투자가 목표가 아니고 돈을 잃지 않고 수익을 보는 투자를 하는 거죠. 사 번 어플 지우고 잠적한다. 오 번 또 이게 개국고단 심었죠. 사우디 공주 대리를 탕비실로 불러서 머스크 과장처럼 돈을 빌려본다. 그죠? 이거 뭐 머스크니까 빰 안 맞지. 잘못하면 빰 맞기 딱 좋죠. 잘못 건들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애플, 애플이 재밌어. 이게 남자의 자존심 키 백칠십오를 들락날락 하면서 결국은 지켜내. 근데 어쨌든 지금 나스닥이 마이너스 일 점 팔이이 퍼센트도 안 갔죠. 많이 골로 안 간 거야. 그죠? 아마존이 왜 간지 모르고 난 관심이 없어요. 엔비디아는 그냥 구-, 궁금해서 내가 봤고. 그래서 티큐큐는 마이너스 오 점 칠구. 응, 그죠? 쭈쭈 해야죠. 그죠? 티큐큐는 바이럴 딥이죠. 테슬라는 마이너스 이 점 육이. 많이 안 내렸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애플 같은 경우는 딱 여기 이 선에서 잠시만 벗어나면은 골로 가지 않을까. 그리고 백오십까지 갈 것 같은 생각이 들고, 순수한 제 소설이에요. 그죠? 너무 뭐 기다만 듣지 마세요. 그럴 분도 없겠지만 이게 일 년치를 보면은 많이 올랐죠. 나름대로 최고점을 찍고 내려오다가 굴러떨어져서 백, 백구십에 다시 한번 튕겨서 내렸죠. 그러면 지금 여기서 강력하게 백칠십삼이 지켜내고 있다. 근데 여기 뚫리는 순간에 간다. 그래서 내일 봐야 된다. 뚫리는 순간에 간다. 어디까지? 백오십까지. 우리 뭐 이동평균선이나 뭐 이상한 구름대 뭐 벨린저 그런 거 없죠. 그죠? 그냥, 그냥 보기에 그렇잖아. 그냥 뭐, 뭐야 이거. 그냥 그래요. 그냥 방, 그거 뭐 무슨 그게 없어. 전문적인 그게 없어. 그냥 이게 순서대로 그냥 보는 거죠. 순리대로. 그래 왔다 이거지. Nvidia 보세요. 그죠? Nvidia 또한 이게 지금 보면은 얘도 여기 그냥 보면 그렇잖아. 한, 한 국민학생 봐도 야 여기 봐, 여기 봐, 여기까지 왔어. 그리고 이게 뚫리면은 내려갈 것 같아, 올라갈 것 같아, 내려갈 것 같아요 라고 국민학생 정도 수준이면 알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근데 뭘 자꾸 공부해라 공부하라는지 모르겠어. 뭔 공부를 어떻게 하라는 거야. 주식을 쌀 때 사면 되는 거지. 비쌀 때 재빨리 튀면 되는 거고. 그죠? 비쌀 때가 튀는 게 아니고 잘 먹어서면 튀는 거지. 어, 피, 표현이 좀 저급하나? <laughs> 그 불안불안 하잖아. 그죠? 여기서 한번 떴으니까 여기 결국은 여기 삼백을 갭을 메꾸러 올 것 같은 생각이 들잖아. 이거, 이거 지금 이걸 겨우겨우 버텨왔는데 오 년 거. 그렇지. 장기 투자. 그죠? 좋았어요. 그죠? 여기서 힘들다가 내려갔다가 여기 다 내려왔죠. 이천이십이 년에 여기 너무 떴네. 이거 봐. 이거 어디 저기 뭐야 무슨 성도 아니고, 어? 뭐 중세 영화 성도 아니고 너무 올라갔죠. 그 여기서 삐끄러지면은 많이 내려올 것 같은 생각이 들지 않아요? 한 요까지? <laughs> 근데 내 생각에 엔비디아도 내일 봐야 된다. 애플도 내일 봐야 되고. 그 마이크로소프트, 그래도 마이크로소프트는 그래도 좀 궁금하잖아. 어떨까 해서. 마이크로소프트도 지금 일 년이죠. 그죠?
어, 나름대로 우상향이자 역시. 그죠? 근데 얘는 전저점을 안 깼죠. 전저점을 아직 안 깨고 그나마 여기서는 갈 수도 있다. 그 안정적이잖아. 오 년치를 봐도 얘가 이까지 올라갔잖아요. 물론 여기서 이제 최고점의 쌍봉이라 그러잖아요. 그죠? 이래서 내려오긴 하지만 저점을 깨지 않았다는 거죠. 이 저점을 깰 때가 항상 문제지. 여기 저점인데 이거 깨고 내려가잖아요. 그죠? 여기 저점인데 깨고 내려가잖아. 그럼 계속 가려면 이제 크지. 근데 내일 봐야지. 그죠? 그래서 아직까지 괜찮다. 티큐큐. 티큐큐 보세요. 이게 지금 저점이었잖아. 최근. 근데 기분 나쁘게 그걸 갖다가 깨버렸잖아. 삼십오 일지. 그럼 이게 한동안 깨질 수도 있죠. 그죠? 한 삼십 분 갈라나? 뭐 이동평균 수준은 뭐 잘 몰라요. 알 필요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 여기 저점이었는데 그걸 깨면 더 내려가야 될 것 같아. 올라갈 것 같아. 내려간다 얘기할 거 아니야. 그죠? 그리고 오 년치를 봅시다. 얘도 마찬가지죠. 솟구치다가 여기 전저점인데 이걸 깨버렸잖아. 여기 전저점인데 깨버렸잖아요. 그죠? 여기 전저점인데 깨고 내려가 버리잖아. 여기가 전저점인데 깨고 내려가잖아. 시원하게. 여기 좀 시원하게 깬 건 아니야. 그 내일 봐야지. 시원하게 깨면은 또 어느 정도 굴러가겠죠. 그죠? 많이 닮아있다. 여기 티큐. 어, 그 다음에 테슬리 보세요. 테슬리를 일억을 받거나 이억을 받은 사람도 보세요. 나름대로 이게 지금 그렇게 불안하지 않잖아. 언뜻 봐서는. 이게 여기 전저점이야. 이걸 근처도 아직 안 갔어. 그래서 이게 그냥 결결결 이렇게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올라갈 거야. 여기서 마찬가지잖아. 이렇게 갔다가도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게 테슬라다. 이렇게 내려올 수 있는 게 테슬라다. 변동성이 좋다. 그래서 옵션으로 돈을 벌 것이다 생각해요. 자, 그럼 제일 중요한 거 나스닥을 봅시다. 나스닥. 자, 이게 나스닥 일 년치야. 그동안 사십 퍼센트 올랐죠. 그죠? 잘 올랐어요. 근데 여기서 쌍봉으로 최저점을 치고 내려와서 두 번째 여기서 이거를 극복을 해야 되는데 극복을 만 사천에서 딱 걸려서 극복을 못했어. 그러면서 이렇게 시름시름 앓다가 급히 내려가는데 이게 최근 전저점이잖아. 그걸 깼어. 아직 시원하게 못 깼어. 아마 내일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나오면은 시원하게 깬다. 그러면은 이 길로 간다. 시원하게 깬다. 그럼 얼마큼 내려갈지 몰라. 만 이천오백? 음, 이거잖아요. 그죠? 그럼 지금 이 모양이 이거와 닮아 있다. 그죠? 여기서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 골로가기 바로 직전에 최고점이었죠. 그리고 나스닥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나오면서 극복을 못하고 이게 전고점을 극복을 못하고 급히 내려가는 거죠. 이, 여기 이제 전고점, 전고점을 지나서, 그죠? 잘 보여요? 전고점을 지나서.
내려간다. 그래서 지금은 이십삼 년은 시작하자마자 한 사십 퍼센트 올랐다잖아요. 그죠? 제 영상을 계속 본, 본 분은 뭐 어려울 게 없을 거예요. 남한 사람이 한 번도 안 나왔다. 믿어지세요? 한 번도 안 나온 게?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엔 나스닥 마이너스 삼 퍼센트 열일곱 번 나왔다. 제가 다 세어봤어요. 그리고 앞 영상을 찾아보면 다 있어. 똑같은 말을 계속 반복할 필요는 없잖아. 그죠? 그래서 상승장에서는 나스닥 마이너스 삼 퍼센트 안 나온다. 그런데 전고점을 지나고 나스닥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나오기 시작할 때 하락장을 시작한다. 그 여기서 하락장을 시작할지는 모르지. 근데 내일 나나, 내일 마이너스, 나스닥이 마이너스 삼 퍼센트 가면 하락장이 시작될 거라고 생각해요. 나오면. 나오고 안 하면 더 좋지. 그러면은 제가 지금 테슬라에 몰빵하고 있잖아요. 아시다시피 제 전재산은, 어, 테슬라가 하고 있지. 그 상승장이었고 이때까지, 그죠? 그럼 하락장으로 전환되는 거는 나스닥이 마이너스 삼 퍼센트 하락장이 전환된다. 그러면 공격과 수비를 바꾼다 얘기했잖아요. 그죠? 이때까지 말하고 달자고 얘기했어. 자, 그러면 테슬라 왜 그래야 되냐면, 제가 테슬라를, 어, 투자하고 있을 때 요 최고점 이럴 때가 삼십만 불이었어요. 인원을 좀 삼십만 대군을 갖고 있었어. 근데 아니나 다를까, 아, 이제, 이제 돈생경사 이러면서 테슬라로 뭐 이게 뭐 달러로 가는 것처럼 하더니 나 최, 역사적 최고점을 딱 치고, 그죠? 피레침이죠. 급히 올라갔다 급히 내려와요. 그 다음에 나스닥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열일곱 번 나왔다 이게서. 전 정상에 다 있어요. 근데 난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그래서 나는 여러분께 묻고 싶다. 당신들은 무엇을 할 건가? 그죠? 뭔 계획이 있어야 될 거냐. 내가 지하 일 층에 사는데 상습적인 그 피해, 상습적 물에 잠겨. 그러면 제가 얘기했죠. 그죠? 뭐를 할 건가? 그럼 옥상에 가는 그 통로를 확보를 하고 누가 물건을 갖다 놓을 수 있잖아. 옥상 문이 열린지를 확인해야 되잖아요. 그죠? 피할 궁리를 마련해야 된다. 지하, 반지하 사는 사람, 일 층에 있는 사람들도 만약에 반지하에 물이 잠기면 내가 어디로 퇴출해야 될 건가를 알아야 된다. 자, 그래서, 그래서 나는 이제 그 고민을 했죠. 삼십만 불이 내가 아무것도 안 하고 일 년 동안 나스닥 마이너스 열일곱 번 쳐맞아서 삼만이 됐다. 삼십만 대군이 삼만 대군, 삼만으로 줄었다는 거죠. 다 몰살시켰어. 그래서 내가 이게 얼음골 김장독 매매법이라고 내가 고민을 하다가 이름을 이렇게 줬어. 어떤 이름을 그렇게 지어놔면 거기에 따라서 사람은 움직이게 돼 있어요. 그죠? 항상 그래. 그러니까 그런 아무 생각 없으면 그냥 당하는 거야. 근데 이게 얼음골 김장독에서 어, 그런 buy the dip 쌀 때 사야겠다. 쌀 때 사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죠? 그런데 이 삼만 불이 내가 그 계속해서 이제 buy the dip 해왔죠. 아시다시피. 오늘도 사실은 어, buy the dip 했죠. 여기 보면 한, 여기 한 세 개, 여기 한 스물 개 구입했어. 그죠? 추매를 했다. 그래서 내가 내 원칙을 지키다 보니까 cash가 여기 있잖아. 그죠? 이 value가 얼마 안 됐다. 근데 이게 사실은 지금 마이너스로 걸려 삼십이 불. 아까는 한 천 불 됐는데 이걸 다 합치면, 어쨌든 제 같은 경우는 지금 테슬라가 주 업종이다. 그래서 만약에 내일 마이너스 삼 퍼센트 가면은 어떻게 할 건가? 이렇게 할 겁니다. 저는. 그게 이제 이게 핵심이죠. 그래서 그러면 내가 만약에 약익절, 그죠? 만약에 여기서 나, 나스닥 마이너스 삼 퍼센트 떴을 때 내가 여기 이 부분에 있는 거를 테슬라를 팔았으면 cash를 확보를 했지. 그래서 또 마이너스 삼 퍼센트 뜨면 여기 있는 거를 cash를 약익절 했으면 cash를 확보를 했지. cash를 확보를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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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왔으면 뭐 장기 투자한다고 뭐 안 팔면 돼? 죽는데 뛰어내려야지요. 그러면 내가 최소한 이십만 불은 확보를 했다. 그렇잖아요. 삼십만 불이 틀려도 내가 이제 여기서 약 익절을 해왔다면, 제가 내일 할 거야. 만약에 마이너스 삼 퍼센트 뜨면 내보고 왜 팔았냐고 그래 얘기를 그, 그 complain을 갖지 마세요. <laughs> 그럴 사람도 없어, 내가 보기에는. <laughs> 그러니까 내가 지금 김장독을 해서 묻었다 그랬잖아. 이걸 이렇게, 그죠? 이걸 이렇게 해놨잖아. 그럼 언제까지 가져갈 거야? 이거 무덤까지 가져갈 거야? 그건 아니다. 예? 근데 만약에 이게, 이게 이제 이게 무너진단 말이야. 이쪽에서 하락장이 됐단 말이야. 그럼 햇빛이 들잖아. 그럼 김치도 상해. 잽싸게 갖다 팔아야지. 음. 약익절. 왜냐면 너무나 일, 이익을 많이 보면 세금을 많이 내잖아. 그래서 약익절을 해왔다라면 열일곱 번이 나스닥 마이너스 삼 퍼센트 나올 때 했으면 마이너스 삼 퍼센트 나올 때만 하는 거예요. 무조건 하는 게 아니고. 왜냐면 다시 올라가잖아 또. 그죠? 그래서 여기서 또 하든지 여기 내려올 때도 이렇게. 하여튼 복잡한 게 싫어하니까. 그러면 이십만 대분을 건졌다. 이게 중, 이게 핵심이에요. 자, 보세요. 내가 삼만을 건졌잖아요. 그리고 계속해서 추매를 해왔어. 김장독을 어, 묻어왔단 말이야. 지금 십삼만 불 됐잖아 지금. 지금 내가 가진 버짓이 십삼만이잖아. 삼만. 이 앞에 영상에 가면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럼 여기 곱하기 사잖아. 열, 삼, 사, 십이 하면 십이만 불에서 네 배가 늘었잖아. 물론 여기서 어, 나스닥이 사십 퍼센트 올라가는 동안에, 그죠? 이거 지금 테슬라 한 열 배수 돼. 티큐큐도 뭐 삼 배수 돼. 그럼 네 배로 갔으면 내가 만약에 이십만 대분을 살려냈었다면 곱하기 사면 팔십만 불이 돼 있는 거야.
그죠? 돈은 이때 버는 거예요. 그 이제 내가 지금 돈 벌기 시작하는 입구에 들어갈 수 있어. 지금처럼 이렇게 가만히 가면 돈 못 벌어. 언제 돈 벌어? 지금 이제 오백, 오백 주밖에 안 되는데 테슬라가. 그죠? 그리고 이때 갑자기 급락하면서 만약에 나스닥이 마이너스 삼 퍼센트 나오면 이때 골로 갈 거 아니야, 이렇게. 그러면은 거기에 따라서 나는 약익절하면서 캐시를 확보를 한다. 그래서 다시 여기서 시작이 나. 나는 삼만 불로 시작했잖아. 그럼 내가 여기서 지금 십삼만이야. 그럼 삼만 불 손해하더 여기 한 십만 불로 시작할 수 있잖아. 그죠? 그러면 또 올라가다 보면은 훨씬 지금보다 나을 거다 생각해. 어쨌든 가설이에요. 그죠? 그래서 그럼 약익절을 어떻게 해? 그죠? 왜냐하면 내가 예전에 테슬라로 오백 개를 샀어. 그럼 이게 쭉 기록이 있을 거잖아요. 그죠? 오늘은 이백오십오야. 그럼 내가 이백오십사에 산 거, 이백사십삼에 산 거, 자 올라가면 뭐 백 몇 불에 산 거 있잖아. 그죠? 그게 이제 쭉 보면 이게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삼 퍼센트 그죠? 여기 나오잖아. 그런데 이백오십육 불에 산 거는 마이너스잖아요. 그럼 이거하고 이거 몽땅 그래서 팔면은 그냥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야. 캐시는 확보하고 내가 익절을 하지 않아서 세금을 안 내겠다는 거지. 이게 내가 만약에 이것만 이익이 되는 것만 팔면 내가 수익으로 잡히잖아. 그럼 몇만 불 잡히면 어떡해? 예를 들어서. 그걸 십오, 십삼만 불인데 다 팔 필요도 없지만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내일 만약에 테슬라, 그 지금 내 원칙대로 쭈삣했지. 그죠? 왜냐면은 어, 나스닥이 이 뭐래? 아까 보면은 나스닥이 네, 마이너스 일 점 팔이니까 그죠? 마이너스 이 퍼센트 될 때까지는 나는 참을 거예요. 그렇지만 내가 얘기했듯이 마이너스 삼 퍼센트로 골로 가면은 나는 사과나무를 심는 것도 아니고 주식을 전량 매도하는 것도 아니고 줍줍하지도 않고 사우디 공주를 탕비실로 불러서 아 주말에 뭐해? 한번 <laughs> 머스크를 팽시키고 내가 한번 사귀어볼까? 이러지 돈을 빌리지 않을 거야. 예, 안 빌려줘. 예, 사우디 공주. 돈은 맞는데 자기 아빠한테 물어봐야 되니까. 짜잖아, 이들이 또. 그 대신에 나는 내가 가진 테슬라를 약익절을 할 거다. 그래서 캐시를 확보를 해 나갈 것이다. 그래서 이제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소진이 되고 어느 정도 바운스 백 할 거잖아요. 그죠? 영 걸로 가겠어? 금리, 금리 이제 그것 때문에 그렇고 뭐 국제정세 그건 알 수 없지. 그렇지만 나는 약익절하면서 내 캐시를 확보해 나가야 된다 이거야. 그죠? 그래서 상승장에서 전환한다. 이제 하락장으로. 상승장에서 잘 먹었다. 아니 이제 많이 담았다. 김장독. 이제 하락장이 되면 어? 이게 햇빛이 드네? 그럼 얘 있는 걸 팔고, 햇빛이 드네? 얘 있는 걸 판다는 거지. 그죠? 그래서 양익질하면서 결국은 내가 캐시를 칠십 퍼센트 현금을 마련한다는 거야. 그래서 이 저가에 매수를 한다. 그럼 이게 올라가면은 허벌난 수익이 되지 않을까라는 그냥 순수한 공상경제소설이에요. 너무 기대하면 듣지 말아요. 어, 그냥 재미로 보는 거야. 인생이 재미있을 일이 없잖아. 그죠? 웃을 일이 없잖아. 유머 위트로 내가 웃게 드린다니까. 개그 전문 채널입니다. 예. 벌써 인정을 했어. 여러분들이. 어, 정말 재밌다. 개그. 음, 앞으로 그쪽으로 쭉 가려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쫄지 마시고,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 처하더라도 왜 나인원원 일일구 사람들이 쓰리를 하겠어요? 왜 특수부대가 요즘 강철부대 재밌대. 그죠? 나 그걸 되게 그런 걸 좋아해요. 그 사람들이 왜 특수부대야? 밥 먹고 하는 게 칠공칠도 그렇잖아. 대테러 진압하는 거야. 밥 먹고. 그러면 진짜 테러가 일어났어. 그러면 계속 헬리콥터에 내리면 밥 먹듯이 그냥 그걸 한다는 거야. 유리창 깨고 들어가고. 어려운 게 아니야. 아직 어렵지. 밥 먹고 매일 해봐. 그거는 쉬운 거지. 그래서 나도 마이너스 만 삼 퍼센트가 생기면 어떻게 할 건가 나는 머릿속에 다 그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내가 반지하에 살아. 물이 들면 나는 어떻게 할 건지 모든 걸 다 준비하고 있어. 이미 옥상에 올라가면은 어린이용 고무튜브 있지? 그게 매달려 있어. 망치도 옆에 하나 있고. 왜냐면 그 문이 안 열릴 수 있잖아. 그런 식으로 하고 밥만 먹고 나면 훈련을 한다. 그래서 나는 살아남는다. 돈을 지켜야 된다. 그래서 파이어족으로 간다. 아무나 다 못 가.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여러분들의 건투를 빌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우리 구독자분들은 아무 이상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혹시 여유가 생기면은 그걸 좀 쉐어, 어, 나누, 그 뭐야, 뭐야, 쉐어한다 그러잖아요. 어, 그렇게 좀 해주세요. 그럼 다른 사람도 뭐, 어, 좋아할 수 있잖아. 어, 그리고, 어, 좋아요 버튼을 좀 눌러주시고, <laughs> 그게 뭐, 뭐 댓글 후원에 너무 감사드리고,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오늘의, 어, 해방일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건투를 빌겠습니다. 내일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안 와야 될 건데 오도 상관없다. 끝.